다음은 동물종 A와 B의 상호작용에 대한 자료입니다. 상호작용은 경쟁, 그 다음에 상리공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랬어요. 우리 동물종 에이비, 개체군 에이비 이렇게 얘기하죠. 개체군과 종하고 같은 말. 그래서 둘이 다른 종이고요. 종, 그러니까 개체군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인 거잖아요. 경쟁은 뭐 경쟁 베타라고도 우리가 얘기하겠지만 둘 다 마이너스, 상리공생은 둘 다 플러스, 뭐 요 얘기하는 거죠. 자, A와 B가 함께 서식하는 지역을 기역과 니은으로 나눈 다음에 기역에서만 A를 제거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A랑 B랑 같이 살고 있어요. 근데 내가 이거를 기역, 니은으로 나눈 다음에 니은에는 A, B가 그대로 같이 살고 있는데 기역에서는 A를 제거하고 B만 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지역, 기역과 니은에서 B의 개체수 변화인데 여기서 기역 B가 늘고 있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야? A랑 같이 살아서 못 늘었던 거고 A를 제거했더니 <laughs> 좋아졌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럼 A랑 B 사이에는 경쟁이죠. 음, 같이 살아서 손해본 거니까. 자, 니은 매번 나옵니다. A와 B가 한 개체군을 이루니? 아니요. A랑 B는 다른 종이라니까요. 우리 개체군이면 같은 종을 얘기하는 거예요. 한 개체군이면. 디귿 구간 일에서 B에 대한 환경 저항은 기역에서가 니은에서보다 크다라고 얘기했는데 환경 저항이 뭐예요? 개체수가 증가, 개체군 내에서 개체수가 증가하는 걸 막는 뭐 경쟁, 먹이 부족, 서식지 부족, 질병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구간 일이면 여긴데 환경 저항은 누가 크냐라고 물어볼 텐데 기역은 지금 A가 사라져서 경쟁이 사라졌기 때문에 환경 저항이 줄어서 개체수가 늘고 있죠. 기역이 크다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답은 기역 일 번이 되는 거예요.